대한민국에서 중고차 사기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차신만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21년 7월 9일 금요일 오전 9시 장문의 카톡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이 카톡의 주인공은 프리랜서 PD로 일했던 K씨. K씨는 수십 편의 유명한 드라마와 영화 제작에 참가했던 베테랑 PD였지만 코로나 사태로 인해 지금은 땡땡이츠 배달일로 생계를 꾸리고 있습니다. 당장 돈이 급했던 K씨는 대출을 받고자 했지만 프리랜서라 어려웠습니다. 절망하고 있던 그때 땡땡땡땡 대부중개라는 곳에서 연락이 옵니다. 이하 사기꾼이라고 호칭하겠습니다. 이들 사기꾼들은 K씨에게 저금리로 대출을 받게 해주겠다라고 접근 후 K씨의 차량을 담보로 2,700만 원을 대출받게 합니다. 그리고 이 중 1,000만 원을 자신들이 알선하는 스파크 중고차를 구입하도록 하지요. 중고차를 구입하고 3개월 동안 신용조정기간을 거치면 사기꾼들이 저금리로 대환대출을 해주고 중고차 구입에 들어간 1,000만 원도 돌려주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일반적인 경우면 딱 봐도 사기네, 바보같이 왜 속아 라고 할 수 있지만 절박하면 달라집니다. 사기꾼들은 절박함을 이용하죠. K씨는 사기꾼들의 말을 믿고 신용조정기간 3개월을 기다렸지만 아시죠? 사기꾼들입니다. 뒤늦게 자신이 속았다는 사실에 항의를 했지만 사기꾼들은 400만 원에 합의하던가 싫으면 말고 이렇게 적반하장으로 나오죠. 이 상태에서 김범수 행정사에게 의뢰를 주셨습니다. 김범수 행정사는 이들 사기꾼에 대한 사실조사를 진행한 후 이들의 실체를 파악했습니다. 이들 사기꾼들은 센터장이라고 불리는 몸통 땡땡땡땡 대부중개에서 일하는 조땡땡, 경기도 부천시 신상로에 있는 모 중고차 매매단지에서 센터장과 조땡땡의 지시하에 중고차를 판매했던 유땡땡 딜러로 구성되어 있으며, 유땡땡 딜러는 자신의 사기 행각 때문에 경기도 부천시에 있는 모 중고차 매매 상사에서 퇴사를 당했고, 다시 인천시 미추홀구 소재 땡땡 중고차 매매 상사에 갔다가 역시나 퇴사를 당했고, 지금은 인천시 미추홀구 소재 땡땡 중고차 매매 상사에서 종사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K씨가 구매한 스파크 중고차량의 가격은 당연히 1,000만 원이 아니죠. 150만 원이었습니다. 자동차 양도증명서에 보시게 되면 150만 원이 아닌데 부가세를 포함하게 되면 150만 원이 나옵니다. 무려 850만 원을 편취한 것이죠. 김범수 행정사가 행정적 조력을 진행하자 이들은 400만 원도 못 주겠다, 우리도 변호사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400도 못 받을 거다라고 적반하장으로 K씨를 희롱했습니다.
하지만 사기꾼들은 상대를 잘못 골랐습니다. 김범수 행정사는 사실조사를 하면서 센터장이 땡땡땡 명의의 대포통장을 사용한다는 정보까지 확인했기 때문이죠. 400도 못 받을 거라고 떵떵거리던 이들 사기꾼들은 갑자기 태도를 바꿔서 910만원에 합의하자고 나옵니다. K씨는 90만원을 손해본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K씨는 이들 사기꾼에게 1000만원에 구입한 스파크 중고차를 90만원에 재판매했지요. 따라서 910만원에 합의하면 1000만원 전액을 환불받게 되는 것. 백자라던 놈들이 왜 이렇게 입장이 바뀌었을까? 김범수 행정사가 이들 사기꾼들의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을 확인했기 때문이죠. 사기꾼들은 기본적으로 양아치 기질이라 뻔뻔하다가도 자신들이 다칠 것 같다! 그러면 태세 전환이 아주 빠릅니다. 일제강점기에 태어났으면 외놈 앞잡이하고도 남을 놈들이죠. 자동차 사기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김범수 행정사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